진수희 최고위원의 말씀에 전적으로 동감합니다. 아침에 어제 저녁부터 나오는 기사를 보고 이건 또 뭐니? 정말 뜨악할 수밖에 없었습니다. 우리에게는 책임도 의무도 없었습니다. 저는 이 절차와 과정에 심각한 바른정당의 정신과 절차적인 민주적인 절차성에 대해서 엄청난 훼손이 되었다라는 걸 문제 삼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. 개별적으로 지금 이 당에는 김무성, 정진석, 또 정운천, 이언주 이렇게 파트너십을 맺어서 정책연대 등을 하고 있습니다. 뭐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러나 어제 모임은 삼선 의원들끼리, 삼선 의원들이면 정치를 할 만큼 하신 분들입니다. 초년생들이 아니지 않습니까? 추석을 앞두고 추석 밥상에 뭔가를 올리고자 하는 그런 의도가 있어 보이는 그런 모임에서 그것도 우리 당의 현직 최고위원이 밥만 먹고 나라를 위한 걱정을 하고 오시는 걸 넘어서 뭐라고 그러셨습니까? 10월 11일 통합추진위원회를 발족하겠다라고 백불까지 하셨고, 더 나아가서 함께 모여서 새로워지자라는 말씀하셨습니다. 이거는 정책적으로 연대하자는 의미가 아니라 당을 합치자라는 뜻으로밖에 해석이 되지 않습니다. 우리 최고위는 왜 존재하는 겁니까? 하태경 최고 말씀하셨지만 그걸 나중에 사후 보고를 받았다고 하는데 최고의 존재 가치조차도 부정되는 그런 일이라고 생각합니다. 나중에 뭐 소명, 설명이 있겠지만 그 파장에 대해서 이 당원과 우리를 지지해주는 국민들을 정말 실망시키고 상처 준 그 현직 최고위원으로서 책임을 지실 부분이 있다. 저는 이렇게 강력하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